안녕하세요. 방미TV의 방미입니다. 오늘 재미있게 재벌가와 연예계에 대한 결혼에 대해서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결혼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 연예인들, 여자 연예인들이 옛날에는 막 재벌들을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laughs> 욕하실 수도 있는데 재벌들을 상당히 좋아한다 뭐 이런 뭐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게 이제 저의 시대 때죠. 그리고 제 윗 시대 때 많은 분들이 결혼을 재벌들과 한 건 맞습니다. 제일 크게 결혼하셨던 분이 동아그룹 최원석 씨의 와이프셨던 펄시스터즈의 첫째 언니 배인순 씨랑 결혼을 했다가 이제 배인순 씨가 몇십 년 만에 이혼 소송을 이제 당했죠. 이혼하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동아그룹의 최원석 씨가 장은영 씨, 열린음악회에서 MC도 보시고 상당히 제가 활동할 적에 많이 MC를 보시면서 이렇게 활약을 하셨던 분인데 그분하고 결혼을 최원석 씨랑 하시면서 배인순 씨하고는 이제 이혼을 하게 됐죠. 근데 배인순 씨가 또 낳은 아들들이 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장은영 씨하고도 최원석 씨는 또 그 이후 또 이혼을 했죠. 최근에는 뭐 혼자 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뭐 완전히 너무 많이 나이가 드셔서 기흥에 제가 그 동아그룹에서 하는 가요 무대, 동아그룹에서 하는 가요 무대로 제가 공연을 간 적이 있어가지고 그 가요 무대로 공연 갔던 뭐 조용필 씨, 당시에 최진희 씨, 나미 씨, 굉장히 많은 가수들을 초대를 해서 기흥의 별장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막 수영장이 딸린 집 처음으로 <gasps> 봐가지고 제가 와, 재벌들은 이렇게 사는구나. 수십 년 전 얘기니까요. 예. 지금 뭐 평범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부자다 그러면 뭐 수영장 딸린 집에서 요즘은 살기도 하고 또 빌라 분양도 하니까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쨌든 그때 당시에 저는 굉장히 놀랬었습니다. 수영장 딸린 집은 미국에서나 봤지 한국에서 수영장 딸린 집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놀란 적이 있다. 그래서 기흥도 굉장히 부자가 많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됐던 기억이 몇십 년 전에 나네요. 그렇게 동아그룹의 최원석 씨는 이게 배우들만, 배우, 연예인들, 배우, 아니요, 배은숙 씨는 가수죠. 가수, 그 다음에 MC 아나운서였던 장은영 씨 이렇게 결혼을 했고 최근에는 이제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살고 계신 걸로 이렇게 됩니다. 그 옛날 분들은 그런데 얼굴도 안 보고 결혼을 했다. 정략 결혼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삼성이다 그러면 뭐 LG가랑 이렇게 결혼을 일찍부터 우리 아들하고 당신 딸하고 결혼을 시킵시다. 가문의 영광이요 하고 이렇게 얼굴도 안 본 상태에서 자식들은 결혼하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았다고 하는데 이병철 씨, 삼성의 이병철 씨가 장남 이맹희 씨를 뭐 결혼을 시키는데 아내 얼굴도 보지 않고 이맹희 씨 첫째 아들은 뭐 결혼을 하게 됐다. 그런데 나는 만족한다. 와이프도 그 와이프신 그분도 만족한다. 괜찮다. 이렇게 4살 때부터 찍어놓은 그 분하고 이맹희 씨는 결혼을 해서 만족하게 그래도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이혼하지 않으셨죠. 잘 사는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재현 씨 연애 결혼을 하셨네요. 이재현 씨는 CJ죠. 예, CJ 이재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애 결혼을 하셔서 김희재 씨라는 분하고 결혼해서 이제 잘 살고 계시고 좀 많이 아프신데, 예, 어찌됐든 뭐 잘 살고 계시다니까 정말 행복한 일이죠. 잘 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미원 뭐 식품 또 이런 그 회사를 운행하고 있는 대상그룹의 임세령 씨 여러분 아시죠? 삼성그룹의 이재용 씨랑 이혼을 했고요. 아우, 대단하세요 이분. 우리나라 최고의 갑부 이재용 씨랑 이혼을 했고, 임세령 씨는 다시 최근에 이정재 씨, 최근은 아니고 좀 몇 년 됐습니다. 이정재 씨 새 남자친구, 예, 이렇게 둘이 계속 결혼 안 하고 데이트, 집안의 반대로 결혼 안 하고 데이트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쨌든 최근에는 연예인이든 재벌이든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하고 이렇게 정략 결혼보다는 당당하게 결혼하는 모습들이 비춰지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특히나 이 두산의 박서원 씨하고 아나운서 조수애 씨 두 분 다 저는 잘 모릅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 두 분은 또 이렇게 둘이 우연하게 이렇게 예쁘게 만나게 되다가 결혼까지 골인해서 지금 아주 재미나게 잘 살고 있는 것으로 비춰집니다. 특히나 요즘 연예인들은요, 결혼들을 하는 거 보면 이제 동료끼리 결혼을 많이 합니다. 동료라는 게 이제 가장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만나는 남자가 거의 살다시피 매일 살다시피 집에서 같이 사는 게 아니고요. 거의 일을 하면서 살다시피 하는 남자들이 이제 매니저, 그리고 어시스턴트들이 이제 운전도 해주고 뭐 이렇게 옷도 들어주고 도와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여튼 뭐 머리 하는데도 가방도 들어주고 이런 분들이 이제 일주일 내내 보는 남자죠. 그리고 이제 가깝게는 이제 방송국에 간 PD들 아니면 작가들, 카메라맨. 옛날에는 그 카메라맨들하고도 꽤 결혼했습니다. 네, AD도 이제 나중에 PD 되는, 그렇게 방송국 종사하는 분들하고 또 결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연예인들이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눈이 그러니까 폭이 되게 적죠. 그리고 옛날에는 재벌을 되게 좋아했어요. 예, 연예인들이. 이거는 연예인들이 재벌을 좋아했어요. 이 말은 재벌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돈이 많으니까 풍부하지 않습니까? 뭐든지. 그래서 좋아했다. 이런 말들이 떠돌았는데 그거는 조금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현재도 재벌들하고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현대가에서 뭐 이제 결혼했던, 네, 아나운서 땡땡땡, 예, 그분도 그렇고, 재벌하고 결혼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예, 쭉 깜짝 놀라게 갑자기 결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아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재벌하고 결혼하면은 좋은 것도 있긴 있지만 나쁜 것도 있습니다. 이혼한 친구 고현정 씨, 신세계 정용진 씨하고 결혼을 했다가 재벌 3세죠. 어머님은 이명희 씨. 결혼했다가 이제 8년 만에 고현정 씨랑 이혼을 했습니다. LA가 아닌 뉴욕에서 서로 이제 뭐 이렇게 뮤지컬을 보려고, 말은 그렇습니다. 저희가 알기는 그거 아닌데 <laughs> 어찌됐든 신문에 난 그대로 얘기하자면 그거 뭐 비슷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서로 알게 돼서 이렇게 결혼까지 갔습니다. 근데 또 8년 만에 이혼을 하고 정용진 씨는 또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게 하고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펀드 매니저하고 결혼 많이 하죠. 예, 펀드 매니저. 그 다음에 스포츠 스타, 같은 직업끼리의 뭐 가수면 가수끼리 아니면 탤런트면 탤런트끼리, 영화 배우면 영화 배우끼리 이렇게 결혼하는, 예, 서로 서로 또 이렇게 상처받은 이혼을 했거나 갈라서게 됐던 상처받은 연예인들끼리도 끼리끼리 같은 연예계 종사하는 사람끼리 이렇게 잘 맞춰서 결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재벌과 연예가의 그 결혼은 옛날과 지금은 패턴이 많이 바뀌었고요. 지금은 서로 진실로 얼굴도 알고 진짜 사랑하고 서로가 얘기도 통하고, 예, 취미, 특기도 다 통하고 이렇게 검증이 되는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과 결혼을 하는 일들이 이제 많아졌지만, 그래도 연예인들이 굉장히 바닥이 좁은 데서 있다 보니까 사기꾼들을 많이 만나요. 옛날에도 그랬어요. 옛날에 사기꾼을 어디서 만나냐면 미국 사기꾼. 미국에서 온 재미교포 그러면 사죽을 못 쓸 정도로 그냥 모든 말을 믿었는지 미국 가서 공연 가거나 뭐 교포들 만나면 누가 결혼을 하고 왔는데 그놈은 원래 뭐뭐뭐 땡땡땡 뭐 하는 놈이다. 이게 소문이 다 들립니다. 좁아서. 근데 서울에서 좋다는 얘기만 듣고 결혼하고 미국으로 갔는데 아니다 싶어가지고 1년, 2년, 뭐 3년 차 이렇게 해서 결혼했다 이혼하고 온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재미교포다 하면 굉장히 좋아서 결혼하고 많이 간 붐을 일었던 적이 있었고요. 최근에는 또 이렇게 펀드 매니저, 또 스포츠 스타, 또 아니면 뭐 은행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든가 해외에서 온 사람 여전히 해외에서 온 그 뭐 홍콩에서 왔다, 미국에서 왔다, 일본에서 왔다 막 이러면은 진짜 그 모습만 보고 돈 뭐 팍팍 쓰는 모습만 보고 좋아라 하고 결혼하는 거는 조금 진실성이 있나 없나 자세히 보고 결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조금 주의보를 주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조금 잘 알아보고 결혼을 해야 행복한 부디부디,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결혼하면 부디부디 오랫동안 죽을 때까지 팥뿌리가 되도록 <laughs> 결혼해서 잘 살고 그리고 이제 하늘나라로 가야 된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별로 공감하고 싶지 않습니다. 에이씨, 혼자 사는 게 낫지. 에이, 뭐 이렇게 됐습니다. 뭐 저를 따라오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결혼을 하시되 분명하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좀 자세히 우리가 이제 뭐 현명한 여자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인터넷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 네, 여러 가지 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정보가 많아진 시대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연예인들 그리고 재벌 여러분들도 뭐 이제 소신 있게 결혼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보기 좋고, 연예인들도 이제는 좀 더 자세하게 정보를 보고 이렇게 좋아하게 되면은 결혼까지 갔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결혼 안 하고 있는 제가 한 말씀 드리게 됐습니다.